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친구!
바주TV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건데, 우리가 드디어 우리 연구소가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드디어
잠깐 평화로움 한번 할게요. 너무 몬스터가 지글지글하네요, 여러분.
네. <laughs> 네, 일단 저희 연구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엄청 넓죠?
저희가 이거 만들려고 좀 한 시간이 걸렸긴 했는데,
아니죠. 3일 정도 걸렸죠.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 제 친구와
인정할게요. 바주가 진짜 엄청난, 바주가 엄청난 화려한 고생과 했는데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바주 고생을 했죠. 예, 여기 옆에는 놀이기구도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놀이기구.
자, 여러분, 여기는 우리가 회의하는 곳이어서 회의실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유, 바주님 같이 좀 갑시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학생들이에요. 그리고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우리의 본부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본부 저랑 같이 가셔야죠.
아, 인정할게요.
근데 어디 가요?
어서오세요.
어디 가요? 아, 여기 너무 커요, 연구소. 그쵸?
네, 저가 너무 커가지고 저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자, 여긴데요. 우리 비밀 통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여기 비밀 통로는 데가 아니구나.
잠깐만요. 예, 여러분, 잠깐만요. 잠시만 시간을 주십시오, 여러분. 오케이, 됐습니다.
어머나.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머니까
응? 야, 나 막 물건을 막 부시고 있었는데? 나 뭔 일이냐? 이거 렉인가, 이것도? 그치?
렉이겠죠?
아마도?
<laughs>
오케이, 그럼 우리 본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 통나무 블록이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제가 괜히 부쉈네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우리 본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잠깐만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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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갑시다.
뭐야, 또 부서졌네? 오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부인데요.
어머나.
얼마나? 여러분, 이게 다라고요? 아닙니다.
아닌데?
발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판을 밟아볼까요?
아, 이분이 먼저 갔네요.
오!
아, 센스 없게.
사다리, 사다리.
자, 여기입니다. 자, 여긴데요. 누가 또 박살, 아, 어쨌든, 여긴데요.
이제 게임 모드 풀어볼까요?
네, 게임 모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요. 영어, G A M O B E 하고 게임 모드 1, 아, 게임 모드 0 치면 됩니다.
G, A, M, E, M, O, D, E, 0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이겼네요. <laughs> 네, 순간이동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그래가지고 이분이 막 순간이동이라고 막 우기시는데 막 죽고 있죠, 여러분.
죽어야 됩니다. 순간이동은 죽어야지 되는 거니까요.
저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암 빠져야 돼요. 용암 빠져.
이분은 이 용암을 빠져서 이렇게 태어나는 게 순간이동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네, 보세요, 보세요. 진짜 보세요.
죽었죠? 리스폰 합니다.
리스폰하고 여기를 딴 순간에는 재밌고요.
클래스죠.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만든 거긴데요. 어쨌든 보여드리도록.
엄청 좋습니다, 이거. 연구소. 근데 이게 좀, 네, 알겠습니다.
저기요? 먼저 가십시오. 이게 좀 실력이 있어야 돼요, 저가. 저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러죠, 그러죠. 안 됩니다.
아니, 비켜보세요. 당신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 어? 오케이. <laughs> 추방당했습니다.
아니, 당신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리고, 여기에 침대와 엄청난 꿀잼인 걸 발견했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본부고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가요, 이거?
당신이 오케이. 빠지고, 뒤로 패턴이 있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이게 오늘만큼 좀 힘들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 정도면 됐고, 여기가 바로 우리가 엄청나게 힘들었던 본부인데요. 엄청 재밌었습니다.
실험실, 실험실.
맞아요. 실험실. 그리고,
이런 이렇게 실험실, 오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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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메.
오만 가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네, 다른 본부가 또 있나요?
네, 다른 본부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이랑 이건 같이 얘기 한 번만 하시죠. 여러분, 이건 아무한테도 말하시면 안 돼요. 우리끼리만 아는 것입니다.
네, 네.
다이아자.
이렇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필 비일까요? 한번 비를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맑은이 떴습니다. 자, 날씨가 맑아졌고요.
아이고.
자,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나요? 이 참나무 불러 뭔가 처음부터 뭔가 수상하지 않나요? 네, 바로 부셔보면 다이아 창고가 나오죠, 여러분.
와, 정말 지렸습니다.
왜 이 제 친구도 처음부터 알았는데요. 왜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와보면, 뭔가 좀 신기한 게 여기만 왜 여기만 이렇게 했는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친구 뭔가 이거 하고 부셔보았는데, 여기에 다이아몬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 많이 있어요.
네.
와, 깜짝 놀랐어요.
오케이. 그리고 올라오세요.
어떻게 예.
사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저희가 새로 발견한, 그건데요.
잠깐만, 이거 해야죠.
좋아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command를 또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command block은 좀 넣을게요.
여러분, 이거, 저가 엄청난 꿀재민 영상을 저가 엄청난 재밌는 걸 만들어놨는데요. 자, 보이십니까?
어디 있어요? 저거 따라갈게요, 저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어디 놀이기구.
자, 여러분. 딱 가만히 있으면, 자, 버튼 눌러주십시오.
아니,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에이, 이거 크리에이티브인 줄 알았네요. <laughs>
가시죠. 이렇게 엄청 꿀잼이잖아요?
잠깐 기다려주십시오.
아, 이렇게 딱 놀고 있는데, 아, 오케이.
제가 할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알겠습니다.
얼른 가주세요.
이렇게, 자, 이 제티님이 실험 대상이 돼줄 건데요. 제티님? 이 제티님이 실험 대상이 돼줄 거예요. 제티님, 됐다.
갑시다.
제티님, 준비되셨나요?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갈 수가 없다고요.
빵이야, 빵이야!
아!
제티님을 이렇게 수고 많았다, 제티.
아빠, 아야, 아야. 순간이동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엄청 재밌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저기, 원래,
이 아이디어는 바주님 겁니다.
네, 그리고요, 원래는 저기가 녹두TV님 걸로 돼 있었잖아요. 근데, 녹두TV님이, 회장이 안 되어가지고, 우리 제치님과 바주TV 걸로 만들었고요.
예.
그리고 여기가 우리 기숙사입니다.
아, 이거 너무 커가지고 이거 지금 나가기 좀 어렵네요.
기숙사고요. 그니까요.
네, 그리고 저희 이것도 있잖아요.
뭐요?
아, 잠깐만요. 저희 옥상 올라와 볼까요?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개. 여러분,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요.
오케이, 일단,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나갑시다.
하고, 여러분, 여기,
아, 여기도 소개 안 했구나.
네, 일단 여기가 우리가 공부하는 데고요. 그리고 옥상에, 여기는 아직 꾸미지를 못했어요. 일단 여기는 꾸미지를 못했고, 오케이, 그리고 여기로 가주겠습니다.
아, 여기 근데 좀 올라오기 어렵더라고요.
그니까, 제치님은 사다리를 제일 못하셔가지고, 제치님은.
네, 저 사다리 진짜 못타요. command 씌우는 건 잘하는데
그래도 못한다고 댓글로 그렇게 해주시면 말고요. 어쨌든
악플은 부탁드리지 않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
뭐요?
옥상 있잖아요.
아, 맞아. 저기 위에 집이 있습니다. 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셜커 벌써 나왔니?
아닙니다.
이 셜커님이 엄청나게 캐리를 해주셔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여기 딱 옥상에요. 딱 이런 게 딱 있어요, 여러분.
아, 어딨어요? 옥상 어딨어요?
오케이.
어디셨어요?
저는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응?
어딨습니까?
<laughs> 나 얘가 또 때렸어.
솔커는 계속 때리니까.
좀 위험한 존재. 나 죽을 것 같아. 안 돼! 저 피가 별로 없어요. 피가 없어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거기 아닌데요?
여긴가?
뒤인데요?
이쪽이요?
네.
어디에요? 어디로 가요?
거기로 계속 가시면 돼요.
너무 험합니다, 이거.
나뭇잎 부시세요.
아, 이거 보시고 이렇게 옆 통을 이었고요. 셜커님이 때려주십니다. 셜커님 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이렇게.
네. 이야.
1초 남았고요. 제식님은 올라오지를 못했습니다. 아, 더 떨어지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여기가 우리 회장님 입구였는데 이제 여기가 사라졌거든요. 저기요? 못 올라오고 있으세요?
아, 아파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네.
올라가.
오케이. 저도 내려왔는데요. 저 안에 들어왔어요.
아, 안에 들어왔어요?
네.
여기가 원래 녹두TV님 거였는데, 어?
저희가
아이고, 저도 올라갔어요.
<clears throat> 어떤 사연이 있어가지고 녹두TV님은 이제 여기서 생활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의 우리의 본부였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연구소 좋았나요, 여러분? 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바이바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좀비야, 바이바이.
죽읍시다.